안녕하세요. 꽃차사랑방입니다. 아, 오늘은 아, 메리골드 어, 꽃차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꽃 사이사이에 좀 이물질 같은 게 흙도 들어가 있고 그렇게 많아서요. 아주 여러 번 세척을 해줬습니다. 여러 번 세척을 하고 어, 하루를 꼬박 그늘에서 물기를 말렸습니다. 네, 한지 어, 두 장을 깔았습니다. 그리고 어, 옆으로 그대로 어, 한지 위에 올렸습니다. 온도는 F점에서 조금 더 올리겠습니다. 너무 많이 올리진 않고요. F점에서 조금 더 올리고 어, 이 상태로요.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교반을 하면서 십 분 정도 덮고 그리고 내려서 어, 부채로 빨리 식히고 또 삼십 분 그늘에서 식히고 또 십 분 덮음 이렇게 삼십 분 식힘을 계속 되풀이 하겠습니다. 한 십 분 지나서 어, 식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열기를 좀 빨리 좀 식혀주고요. 어, 이 상태로 어, 통풍 잘 되는 그늘에 한 삼십 분 정도 더 식힘을 하고 다시 또 계속 같은 온도로 십 분 덮음 삼십 분 식힘을 계속 되풀이 하겠습니다. 팬 온도를 F점에서 조금 더 올린 상태에서 한지를 두 장 깔고 어, 십 분 덮음 삼십 분 식힘을 여덟 번 한 아홉 번 정도 했습니다. 어, 다 말랐습니다. 수분이 다 말랐고요. 마지막 고온 덮음은 온도 이 단에 두고요. 한 삼십 초만 하고 어, 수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분 확인하겠습니다. 어, 일 단에서 삼 단까지 하는데요. 어, 찜기 올리고 팬 위에 찜기 올리고요. 면포 깔고 그 위에 꽃 올렸습니다. 어, 일 단부터 시작합니다.
팬 뚜껑 뜨거워지고요. 한 일 분 정도 더 기다려서 유리에 김이 서리지 않으면은 이 단으로 올립니다. 아, 이 꽃차 만드는 과정은 뭐 전 과정이 다 중요합니다만은 또 이 마지막, 아, 수분 확인이 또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아, 약간의 수분이 남아 있더라도 병에 넣었을 때에 나중에 그 곰팡이가 피어버립니다. 그러면은 힘들게 만든 그 꽃을 다 버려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수분 확인은 철저하게 확실하게 해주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수분 확인 마치겠습니다. 온도 언제 내리고요. 어, 팬이 식으면은 온도를 다시 F점 올립니다. F점 올리고, 어, 뚜껑 덮은 채로 잠재우기 세 시간 하고 뭐 마지막 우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리골드 꽃차 잠재우기 다 마치고 우려봤습니다. 그 한 송이씩 띄웠는데요. 어, 색깔도 이쁘고요. 음, 맛도 참 좋습니다. 메리골드는 향기가 참 강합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너무 강한 향을 싫어하시면은 살짝 증제를 한 삼 분 정도 증제를 하시고 그리고 덧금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러면은 향이 많이 좀 부드러워집니다. 음, 메리골드는 뭐 너무나 유명한 그 루테인, 눈 건강에 좋은 루테인이 아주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고, 그 외에 비타민, 각종 비타민도 아주 풍부하게, 예, 들어있어서 피부 미용이라든가 뭐 면역력에도 굉장히 좋은 또 효과가 있습니다. 지금 이 시기가 이제 거의 뭐 막바지, 어, 이제 메리골드 수확해서 채취해서 꽃차 만들 수 있는 그런 막바지 시기인 것 같습니다. 어, 꼭 한번 채취하셔서 꽃차 만들어 보시고 겨울 내내, 어, 감기 예방, 눈 건강, 그리고 면역력, 그리고 피부 미용까지 다, 어, 챙기시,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